받은 것만 하면 되죠.
아, 이거 뭐 하다 하냐? 들어와, 씨. 이런 거 하지 마. 네, 안녕하세요. 엔씨 다이노스 외야수 나성범입니다. 시차 적응 좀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기분 좋고 빨리 야구 하고 싶은 생각뿐인 것 같아요. 네, 준비 잘 해왔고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백 퍼센트였으면 좋겠는데 한 팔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. 아직은 뭐 배팅이라든지 그런 것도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고 모든 게 다 돼야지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뭐 러닝도 마음껏 뛸 수 있을 정도로 다치기 전에 몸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백 퍼센트 만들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좋은 이야기 해주시고 뭐 밥 한 끼 사주시고 오랜만에 또 한국말 하다 보니까 좋, 좋더라고요. 트레이너 분들이 외국인 분이다 보니까 속 깊은 이야기라든지 뭐 자세하게 그런 거는 조금 힘들었기 때문에 내년에 캠프 갈 수 있겠구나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감독님 무조건 갈 수 있습니다. 저는 무조건 말했고요. 시간대가 또 안 맞아가지고 하이라이트만 봤어요. 좀 아쉬웠죠. 새 야구장에서 홈 팬분들 앞에서 시합을 한번 하면 좋아하지 않았을까. 내년으로 기약하겠습니다. 제가 뛰는 데서. 예. 음, 십이월부터 이제 야구장에 나가서 이제 훈련할 계획이고요. 몸 관리 더 잘하면서 스트레칭 많이 하고 부상을 조심하면서 내년을 위해서 다시 준비하겠습니다. 단단하게. 정신없이 일 년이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. 저도 뭐 엊그제 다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한 육 개월 지난 것 같네요. 그래도 지금 잘 준비하고 재활 훈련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내년에 정말 우리 팀이 오 강뿐만 아니라 우승할 수 있도록 저도 정말 준비 잘해서 팬분들과 함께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 같이 화이팅 하겠습니다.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. 이건 생각도 못했고 왜 이걸 했는지. 이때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오른쪽 무릎 빼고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 때보다 살도 좀 빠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예, 좀 몸 잘 만들어 왔어요. 가자. 나 가. 가자.